이제 출애굽기 14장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창세기 1장에 그렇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사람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들었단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경을 볼 때 거대한 작품으로 보라고 그랬죠. 그 작품을 지금 현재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모든 것은 하나의 시나리오, 이 거대한 지금 현재 이 화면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계획된 하나님의 섭리대로 지금 계획대로 다 돌아가고 있다고 말씀입니다. 그쪽으로 성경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엄청 은혜가 되어집니다. 모든 일은 지금 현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되어지고 있다, 그 말씀입니다. 사람이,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정한 죄와 의는 윤리와 도덕 그리고 세상이 정한 법을 적용하여 죄다, 이것은 또 의다 혹은 선하다, 악하다 이렇게 말들을 하잖아요. 이것이 목사님은 뭐 틀렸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게 윤리와 도덕, 세상이 정한 법 이런 것에 적용을 시키게 되면은, 그걸 적용시켜서 보게 되면은, 아, 저것은 좀 악하다, 저건 죄다, 의다. 그래서 법에서도 어떻습니까? 법을 기준해 가지고 형을 내리잖아요. 그런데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정한 죄와 의는 의의 기준점을 그 율법이라든가 윤리라든가 도덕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고 그렇게 믿고 있다면 그건 잘못된 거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에 대해서 설교를 여러 번 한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 사람에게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심판이 되고 심판이 안 되고 그러는 거예요. 또 노파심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것은 육에 관한 모든 죄짐을 다 지고 해결해 버린 거예요. 다 해결해 버렸어요. 지금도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이제 심판이 되는 그날까지 육의 죄를 하나님이 보지를 않아요.
아, 저 공산당은 악하다. 공산주의자들은 악하다. 그렇게 하나님 보지 않아요. 아, 민주주의는 선하다. 이렇게 보지 않는다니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민주주의와 공산당이 또 싸우게 되면 어때요? 서로 막 죽이고 막 멸망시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도 하나님 안에서는 보지를 않아요. 하나님은. 이것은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윤리와 도덕, 어떤 세상 법에 적용이 되어지는 것뿐이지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서 정한 의와 죄는 거기에 기준하지 않는다니까요. 예, 다시 높아지면서 그러나 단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와야만이 자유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육적인 어떤 율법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이런 문제, 이런 어떤 그 법에 의해서 자유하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실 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는 거예요. 자, 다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어서 세상의 육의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의 행위에 있어서는, 사람의 행위에 있어서는 죄를 묻지 않아요. 다 덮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 1장 29절에 그랬죠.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린 거라니까요. 그 피로 덮어버렸어요. 이걸 알미니안주의에 빠져들어가 가지고 인간의 어떤 저기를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어떤 율법적인 거에 적용시켜 가지고 이걸 논한다면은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방주, 그러니까 배지요. 참 배에 돈들이 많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에서부터서 방주로 표현을 했어요. 노아의 방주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안에 들어오면, 방주 안에 들어오면 다 살아나잖아요. 그러듯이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육체의 남은 때의 삶을 사는 삶은 자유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말하는 거예요. 근데 밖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법을 그러면 적용받지 않느냐? 그건 아니란 말씀입니다. 도리어 더 세상이 법으로 정해놓은 어떤 것보다도 더 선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활하게 되면은 더 선하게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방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죄와는 어떤 그게 하나님 앞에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와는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된다니까요. 육체의 남은 때의 삶. 그래서 요 밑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글자를 띄워놓은 거 보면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대변해 주신다 그랬잖아요. 어떤 대변이에요? 그래, 도적, 설령인데 도적질 했단 말이에요. 세상 법이 적용되잖아요. 그거 감옥 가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분이 대변을 해 주신데 뭐예요? 그거 죄하고는 그건 상관없어. 니네들이 도적질해서 법에다가 저기를 해서 감옥에다 갖다 넣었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예수님이 대변을 해줘. 그 죄 때문에 내가 대신 죽어주시지 않습니까? 그 피가 증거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변자가 되어주신 거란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서는 그 죄의 대가를 받아야지. 이걸 잘 들어야 돼요. 그런데 <coughs> 어때요? 이 세상과 하나님 앞에서의 설 때의 그 의와 죄에 대해서 이렇게 확고하니 알면 알수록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삶은 뭐든지 가능하단 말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하게 자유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거 있으면 세상 법에 적용이 안 되더라도 얼마든지 취할 수 있겠잖아요. 다 가질 수 있고. 많이 가졌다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예요? 적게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의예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란 말씀이에요. 자, 뒤로 이제 넘어갑니다. 다 여러분들이 알 줄로 믿고. 그래서 출애굽기 14장 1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그분에게 아뢰고 구하면 된다고 말씀입니다. 그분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노파심에서 잘 들어봅시다. 오늘 본문 내용 말씀 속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나님 자신이 영광을 받으시려고 스스로 나타나시고 스스로 일을 하신단 말씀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오늘 애굽 왕을 스스로 어때요? 강팍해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 그랬잖아요. 또 뭐예요? 이 홍해를 모세를 통하여서 갈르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 그랬잖아요. 그 애굽 군대들을 그 홍해 속에다 물에다 싹 수장시켜 버리신 이도 하나님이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하느냐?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피조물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내가 여호와인 줄 저 애굽 사람에게도 알게 하시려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알게 하시려고 그분이 스스로 나타내신다 그 말씀입니다. 근데 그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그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 그러니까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다 진을 치는데 뒤에 애굽 사람들이 막 그냥 군마를 막 몰고 막 오는 것을 보고서는 모세를 원망하잖아요. 당신이 우리를 말이야 애굽 그 왕 밑에서 이래 먹고 잘 먹고 잘 사는데 우리를 이렇게 나오라 하더니 이제는 여기다가 그 애굽 땅에 매장지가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매장시키려고 데리고 왔느냐 그렇게 불평을 한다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환경을 딱 보게 되면 불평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예정하신 일들이 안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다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로 이제 넘어갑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오늘 본문 내용 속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할 것이다. 영원히 보지 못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했으니까, 모세에게 말씀을 했으니까 보지 못하리라 말씀했으니까 싹 수장시켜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당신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려고. 그럼 우리는 뭐예요? 그런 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 아, 진짜 하나님이 나와 살아계시어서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그걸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너희가 알지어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됨을 알게 하시려고 스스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일들을 하신다. 신명기 3장 22절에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라. 싸우시라. 그분이 싸운다니까. 그분이 하신다니까.
그러니 이 사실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야말로 얼마나 복된 사람들입니까? 시편 기자도 그래. 46편 10절에 보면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 높임을 받을 것이니까. 이런 일, 어떤 상황을 만들어서 어때요? 우리가 불평불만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가 그렇게 할 게 아니라 어떤 극한 상황이 처해 있다면은 위를 바라봐야 된다니까요. 오, 또 뭔 하나님이 나에게 놀라운 일을 나타내실라나 보다. 위를 바라보시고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요. 자기가 뭘 하려고 그러면 안 돼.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진짜 하나님이 스스로 하시는구나. 그것을 알면 알수록 뒤에 가서 보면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내가 한 것은 쥐뿔도 없더라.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어. 늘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하셨지 나는 하나도 뭐 한 것이 없어. 도리어 나는 거기에 뭐 불평불만이나 했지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럽니다. 10장 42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단번에 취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 그걸 이제 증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잖아요. 여호수아 23장 10절에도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숫자가 적고 많고 그걸 따질 필요성이 없다고 말씀입니다. 내 상황이 이렇고 저렇고 따질 필요성이 없는 거예요. 어떤 일이 닥친다 한다 할지라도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당신 스스로 나타나시고 일을 하신다고 말씀입니다. 근데 구약시대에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똑같아요. 나타나신 일들을 보게 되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하고 믿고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그러죠. 100편 3절에 보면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양이라고 표현할 때는 주인이 알아서 할 일이잖아요. 잘 되고 못 되고 배불리 먹이고 안 먹이고 하는 것도 다 하나님이 주인이 알아서 할 일이잖아요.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할 때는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그분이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시겠잖아요. 어디가 고장 났는지, 어떻게 해서 치료해야 할지 그분이 더 잘 아신다고 말씀해요. 또 노파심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삶에 대해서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밖으로 불구져 나가면은 지 멋대로 지 생각이라 지 뭐 그냥 뭐 잡다한 거 다 그것은 그렇고 저것은 저렇고 그런 복잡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간혹가다 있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그냥 꼼밥이라도 꾹 주고 싶어 그냥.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 그러잖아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야. 이제 방주 안에 들어오지 않고 밖에 있는 사람들이야. 어차피 그렇게 살 사람들이니까 그냥 놔둬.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참 그런 사람들을 그냥 주었던 것도 빼앗고 싶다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고 다 먹이기도 하고 먹지 않을 것은 안 먹게도 만드시고. 자, 출애굽기 이제 18장에 넘어가서는 그러죠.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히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이제 내가 알았도다. 이제 알았어. 모든 신보다 뛰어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알았다. 교만히 행하는 자들, 그들을 다 이기신 분이 하나님이신 거를 알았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제 비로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서 이런 두려울 일이 없구나. 이제는 모든 것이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더 나를 더 잘 아시는구나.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 그분이신 것을 내가 이제 알았으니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잖아요. 그런 삶을 살 때 담대하고 이 세상에 사는 삶이 즐겁고 기쁘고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